토요일 아침이고요. 제가 지금 토요일 아침에 천안을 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코인 안마의자 상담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 고객님께서 궁금하신 점이 조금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찾아뵙고 인사도 드릴 겸 상담을 좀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약이 성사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부푼 기대를 안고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천안을 가니까 생각이 나는 건데 제가 29살 때 이 천안에서 1년 정도 이 설치기사로 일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그 천안에 방도 얻어주고 했는데 이 혼자서 생활하다 보니까 제일 힘든 게 먹는 거예요, 먹는 거. 혼자서 또 이 식당을 또 들어가는 성격이 못 돼서 이제 혼자 집에 이제 일 끝나고 들어오면 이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1인분은 안 되니까 항상 그 중국집에 볶음밥하고 군만두를 시켜서 먹었어요.
약 2km 앞에 톨게이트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1년 내내 저녁은 볶음밥하고 군만두였던 것 같아요. 지금 그때 한창 질려갖고 전혀 쳐다보지도 않다가 지금 와서야 이제 조금씩 먹기 시작하는데, 그때는 진짜 그 먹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 있다 보니까 심심하니까 또 친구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일 끝나면 밥 먹고 PC방을 그렇게 다녔던 것 같아요. 원래 게임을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어서 할 줄 아는 게임도 없는데 가서 매일 한 두세 시간씩 야구 게임 혼자 했던 것 같아요.
약
지금 천안 가다 보니까 좀 그런 옛날 추억들이 지금 떠오르긴 하네요.
시 출구.
이제 한 나이 한 40? 지금 제가 41살이니까 이제 한 40 정도 되니까 이 차에서 노래 트는 걸 못 하겠더라고요. 시끄러워갖고 또 이제 노래를 안 틀게 되더라고요, 이상하게. 여기 천안 사거리인데 여기 옛날 생각나네. 막 호두과자 막 팔고 했던 데인데. 진짜 오랜만에 온다. 인터넷에 그 천안 튀김 호두과자? 뭐 그게 있다고 하던데. 그거 한번 찾아봐야겠는데. 어차피 온 김에 맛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조끼 이렇게 지금 하나 샀거든요. 인터넷에 10,000 얼마 주고. <laughs> 여기 마크하고. 이게 좀 저는 예전부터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작업복, 이런 작업조끼 막 이런 거를 계속 입고 다녀서 그런가 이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 위에 걸치는 거를 일반 평상복을 못 입겠어요. 이런 항상 작업복을 입어줘야 되는 뭔가 이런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계약 성공하고 오겠습니다.
밥이나 먹으러 가자. 토요일 점심이고요. 아산에 있는 동생과 점심을 먹기 위해서 지금 천안을 거쳐서 아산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나 지금 천안에 왔는데 지금 아산으로 갈 거거든? 아산 어디로 가면 돼? 아산 스파비스 찍고 가면 돼? 거기 뭐 맛있는 거 뭐 있어? 갈비탕? 알았어. 갈게. 출발할게. 저 짬뽕 있어?
어.
맛있어? 야, 감자탕 먹으면 안 되냐?
맛있어, 괜찮아. 아니,
야, 뼈 짬뽕 먹어봤어?
응, 뭐가, 응, 괜찮아?
뼈 짬뽕 맛있어? 괜찮아?
응, 근데 어차피 뼈짜국이라고 어차피.
나 한 번도 못 들어봐갖고.
응, 여기 가서 처음 한번 먹어보는 거지, 뭐.
아, 그래?
여기 온 게 맛이라도 보라도 게.
다음 주엔 대전 안 올 거야?
다다음 주도 한번
다 다음 주에?
여기까지 뭐 하러 왔어?
어?
여기까지 뭐 하러 왔어, 여기?
그래, 너랑 점심 먹으러 왔어.
여기까지?
어. <laughs> 내 유튜브는 자주 보냐?
가끔 보지.
야, 가끔 보면 어떡하냐.
아, 뭐 재미가 있어야 보지.
<laughs> 재미없어?
그럼,
<laughs> 내가 그러면 이제 회사 들어가야 돼?
어, 들어가야지, 나도 이제.
아, 그래. 그러면 들어가자. 나도 이제 갈란다.
그래. 같이 조심히 내려가고.
아, 알았어. 야, 우리 인사 한번 해줘.
항상 진심을 다하는 렌탈은 오군 렌탈샵입니다.
감사합니다.